자, 시편 73편은 어떤 시라고 그랬습니까? 아삽이 의인들은 고통을 받는데 악한 자들은 형통하는 모습을 보면서 거의 미끄러질 뻔하고 거의 실족할 뻔했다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그런 일 때문에 거의 미끄러질 뻔하고 거의 실족할 뻔했다는 말은 미끄러지지는 않았다는 거죠. 실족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그런 일들 앞에서 아삽이 미끄러지지 않을 수 있었는가? 어떻게 아삽이 그런 일들 앞에서 실족하지 않을 수 있었는가? 그 첫 번째 이유는 어제 아침에 생각해 보았어요. 어떻게 해서 마음속에는 정말 불평하고 싶고 따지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어요. 왜? 내가 이런 말을 하면 믿는 다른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냥 삼켰어요. 마음속에 있는 그런 많은 생각들을 생각은 했지만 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의인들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악인들은 저렇게 잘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 가득 찼지만 그것을 입 밖으로는 내지 않았다. 그로 말미암아서 그가 실족하지 않을 수 있었고 미끄러지지 않을 수 있었다 하는 것 생각해 보았어요. 자, 그러나 그렇게 했다고 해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죠. 여전히 마음속에는 어때요? 여전히 마음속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래서 불평하고 싶은, 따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 차 있어요. 자, 그런 상황이 16절에 잘 나와 있죠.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했다. 그래서 그것이 내게 엄청난 고통이 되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보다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까? 그 이유가 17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어떻게 악한 자들이 저렇게 잘 될 수 있습니까? 왜 의인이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그것이 언제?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무슨 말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야 비로소 악한 자들의 종말이 무엇이고 의인의 종말이 무엇인지를 내가 비로소 온전히 깨닫게 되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에야 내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던 그런 모든 문제들이 온전히 해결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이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성소는 하나님의 존귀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장소예요. 그러므로 그 성소에 들어갔다는 것은 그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존귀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았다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았을 때 지금까지 내 안에 가득 차 있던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졌다. 왜 그렇게 되어질 수 있었을까요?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았더니 나는 더럽기가 한이 없는 자예요. 지금까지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살려고 이렇게 애쓰는데 나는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는 저 악한 자들은 왜 저렇게 잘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니까 내가 의롭다는 생각, 내가 의인이라는 생각이 일순간에 없어져 버린 거예요. 지금까지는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의로웠는데 그런 것 때문에 불만이었거든요. 불평이었거든요. 그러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는 순간 나 자신이 악한 자예요. 나 자신이 더러운 자예요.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나는 지금까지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악인은 형통하는 것에 대해 고민을 했는데 도대체 누가 의인인가? 내가 의인인가? 감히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왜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들은 잘 돼야 한다고 하나님 앞에 따질 수 있는 자가 누가 있는가? 깨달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내가 나 자신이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얼마나 큰 교만인가. 설령 내가 다른 사람보다는 낫고 어떤 사람이 악한 자라 할지라도 그 악한 자는 반드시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나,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가? 그것은 결국 내가 그 악한 자들을 사랑하지 못했다는 얘기 아닌가? 아무리 자식이 잘못해도 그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는 어때요? 너 잘못했으니까 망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는 없는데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 왜 악한 자들이 저렇게 잘 돼야 합니까? 저런 자들은 벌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저런 자들은 망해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것은 내 속에 사랑이 없었다는 증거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았을 때 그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모든 문제들이 온전히 해결되어지게 된 것이. 또 한 가지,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성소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처럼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어때요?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 맞아. 아멘, 아멘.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성전 문 열고 나가면 어떻습니까?
문제가 그대로 있어요. 내가 지금 어떤 고통이 있어요. 어떤 억울한 일이 있어요. 힘든 일이 있어요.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전 문만 나가면 여전히 그 문제가 그대로 있고, 오늘 아삽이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저 사람은 잘 먹어다도 왜 저렇게 잘 됩니까? 오늘 여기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비록 내가 성전 밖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마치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할 때에야 비로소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더라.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은 어떤 문제이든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나는 항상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에만 비로소 어떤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내 앞에 상황이 달라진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비로소 그 문제들이 해결되어질 수 있다. 또 한 가지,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두 번째 생각과 비슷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문제들이 해결되어져요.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말하죠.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하나님의 전은 진리의 기둥과 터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만 문제가 해결되어지. 바울은 여러 가지 잘못되어 가는 일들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뭐라고 말합니까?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하나님, 내가 나름대로 하나님 밑으로 살려고 했었는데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 그렇구나. 고린도후서 1장 5절에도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 그렇구나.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 무고하게 이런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도 넘친다는 사실을 내가 잊었구나. 사도 베드로도 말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에게 왜 그런 무고하게 보이는 고난들이 있는 줄 아느냐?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비로소 내 고난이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삽도 말해요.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비로소 세상에서 너무나 불공평하게 느껴지고 이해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외에도 이런 말씀들이 너무나 많아요. 빌립보서 1장 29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다. 지금까지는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내가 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하는 줄 아느냐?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단순히 믿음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함께 당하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그 고난으로 마지막 때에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전서 3장 17절도 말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왜 선을 행하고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선을 행하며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하고 고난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낫지 아니하냐. 방금 전까지만 해도 왜 선을 행하는 자들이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됐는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니까 그 말씀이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 시편 34편 19절은 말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71편 20절 말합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 앞에 섰을 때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이 이해되어지는 것이. 뿐만 아니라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또 무엇을 말합니까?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야 모든 문제들이 깨달아졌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기도할 때, 이사야 56장 7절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 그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갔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것을 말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할 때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졌다. 히스기야 왕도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도무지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아들이 없어서 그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당했던 한나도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보게 돼요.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야 깨달아졌나이다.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에야 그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지막 한 가지 더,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을 뭘 말합니까? 내 고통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는 것이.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 어떻습니까? 나 혼자 있을 때는 나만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성소에 들어오는 것, 진정으로 하나님의 전에 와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온전한 교제를 나누면 그 고통이 나만의 고통이 아니요 모두의 고통인 것을 알게 돼요. 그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되어져요. 아니, 문제가 해결되어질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내가 피해자였는데 서로 진정한 교제를 나누다 보면 내가 오히려 위로자가 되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성전문에 들어오기 전만 해도 위로받고 싶은 자였어요. 위로가 필요한 자였어요. 그러나 성전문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내가 위로해야 할 자를 보게 되고 내가 그 사람을 위로하게 되는. 여러분, 그래서 교제가 필요한 거예요. 진정으로 주 안에서 교제하다 보면 나는 그래도 괜찮아요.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 것을 알게 돼요. 지금까지는 왜 나를 위로해 주지 않느냐고 불평했어요. 그러나 내가 위로해야 할 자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왔을 때 받게 되는 은혜요, 축복이에요. 오늘 아삽은 그랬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왜 나는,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은 자라는, 오히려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자들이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위로자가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것이, 여러분, 우리는 어떤 형편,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전 안에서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자들과 교제하며 그들을 위로하고, 그렇게 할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는 어떤 문제가 없어진다고 해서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내 마음에 기쁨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모습을 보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온전히 깨달을 때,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준 자들을 바라볼 때, 그때에만 비로소 모든 문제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시작합니다. 이 시작이 이제 이 성전문을 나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문을 나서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마치 하나님의 성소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히 자유로워지는, 그렇게 할 때 내 앞에 있던 문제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속에 충만한 복된 하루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